안녕하세요. 다드림교회를 섬기는 김병년 목사입니다. 아침 햇살이 거실에 비칠 때 먼지가 확 보이지요? 마치 이 햇살이 비치는 아침처럼 말씀이 우리 심령에 비칠 때에 우리 속에 있는 오물들이 다 드러나게 됩니다. 먼지가 보이게 되지요. 묵상은 내 마음의 먼지를 드러나게 하는 현미경과 똑같습니다. 우리 함께 말씀을 통하여 우리 마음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빌립보서 4장 17절부터 19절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4장 17절에서 19절. 내가 선물을 구함이 아니요 오직 너희에게 유익하도록 풍성한 열매를 구함이라. 내게는 모든 것이 있고 또 풍부한지라. 에바브로디도 편에 너희가 준 것을 받음으로 내가 풍족하니 이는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이라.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요즘처럼 이자율이 급등하고 가스비가 폭등하고 세계 경제에 어려움이 빠져 있을 때에 우리 모두는 다 재정적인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재정으로 인하여서 큰 갈등을 겪는 가정들이 너무 많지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여러분, 우리가 이런 어려움 가운데 어떻게 살아갈지 좋은 안내가 되기를 바랍니다. 사실 오늘 읽은 이 말씀은 바울 사도에게 빌립보 교회가 후원을 이전에 하다가 중간에 끊어졌다가 다시 재후원을 하는 그런 과정들을 이야기합니다. 빌립보 교회와 바울의 관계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데, 사실 빌립보 성도들이 바울에게 지속적으로 후원했다기보다는 그들이 중간에 끊어졌어요. 그런데 바울이 다시 자기에게 이들이 재정적인 선교 지원금을 보냈을 때 기뻐하며 보낸 편지가 이 빌립보 편지이지요. 그런데 바울은 이 편지에서 성도들이 지속적으로 자신의 사역에 후원을 하지 못하였지만 그걸 아쉬워하는 것이 아니라 다시 시작한 것을 기뻐하고 감사하면서 이렇게 말해요. 너희들이 나를 후원하는 것은 끊어졌을지 몰라도 그 끊어진 사이에도 너희들의 삶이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향기였다는 것, 그들의 삶이 성숙했다는 것을 인하여서 기뻐하고 있어요.
바울이 사역지를 떠날 때에 빌립보 교회를 떠나서 유럽으로 가는 그 사역의 첫 번째 도와줬던 데가 빌립보 교회였어요. 그러나 어떤 사정이 있어서 후원이 끊어졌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 다시 후원을 시작했을 때 바울은 자신의 상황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나의 괴로움에 잘 참여하였도다. 바울도 돈이 없는 삶이, 후원이 끊어지는 삶이 괴롭다고 말하였습니다. 누구나 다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사역자로서 재정적으로 안정적으로 재정이 공급되지 않을 때 우리는 참 어려움을 많이 겪습니다. 그러나 바울이 다시 빌립보 성도들부터 후원이 되었을 때 전혀 이상한 말씀을 하시죠. 여기에 보면 너희가 준 것으로 인하여 풍족하니 이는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요. 바울은 먼저 자신이 받은 것에 대해서 풍족하다고 말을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라고 했는데 바울은 또 동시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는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예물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라. 바울은 지금 뭐라고 말하는가 하면 자신의 궁핍함이 채워져서 기쁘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고 너희들의 삶의 열매가 내게 나타나서 너무 기쁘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 향기로운 제물을 드릴 때에 돈을 드릴 수도 있고 때로는 고난을 겪는 인내의 삶을 드릴 수도 있고요. 때로는 감옥에 들어가서 묵묵히 바울처럼 굶주림도 견뎌야 하는 그런 감옥 생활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다 향기로운 제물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자꾸만 하나님 앞에 돈만이 마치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제물인 것처럼 말을 할 때가 있어요. 여러분, 성도들의 삶 전체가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향기로운 제물입니다. 제가 중고등부 전도사를 할 때에 이렇게 설교를 하고 이제 헌금함을 놓고 기도를 하다 보면 나중에 예배 끝나고 나서 헌금함을 열어서 보면 그 봉투 안에 종이 쪼가리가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와서 헌금함에 뭔가를 넣긴 넣어야 되는데 흉내는 내야 되는데 돈은 없으니까 그게 종이를 잘라서 헌금 봉투에 넣어가지고 넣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날 제가 설교하다가 얘들아, 너희들은 너희들에게 하나님이 돈 내라 소리 안 해. 너희들 나중에 자라서 돈이 있을 때 돈을 내고 지금은 너희들이 이렇게 종이 쪼가리를 내면 하나님이 너희들도 마음의 부담은 있으니까 이렇게 하는 거잖아. 그러지 말고 그 헌금 봉투에 감사의 제목을 적어. 그러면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실 거야. 그렇게 했더니만 그 다음 주부터 감사의 제목이 헌금 봉투에 나오는 거예요.
저는 참 그걸 읽으면서 너무너무 기뻤습니다. 여러분, 아이들에게 자꾸 헌금했냐고 묻지 마시고 하나님께 무엇을 감사하는지를 좀 물어보시기 바래요. 아이들이 말로 드리는 그것이 예배의 제물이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자꾸만 돈으로 가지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일확천금을 꿈꾸는 이런 엉뚱한 삶을 자꾸만 하나님이 기뻐한다고 스스로 강조하려고 해요. 아닙니다, 여러분. 향기로운 제물이라고 할 때 그것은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공급하지 않은 것은 하나님 앞에 드리지 않아도 돼요. 그런데 자꾸만 우리는 이 하나님이 내게 무엇을 공급했는가 이걸 보지 않아요. 바울 사도는 빌립보 성도들을 향하여서 그가 자신의 필요가 채워졌기 때문에 감사하다고 말하지 않았다는 것을 기억해야 해요. 그는 이렇게 17절에 말씀하잖아요. 내가 구하는 것은 선물이 아니요 오직 너희에게 유익하도록 풍성한 열매를 구함이라. 바울은 너희들이 한번 보내주는 그게 선물도 기쁘잖아요, 우리는. 그런데 바울은 나는 그게 관심 있는 게 아니고 정말 사도다워요. 너희들의 삶의 유익을, 그래서 너희들의 삶에 이제 고난 가운데 견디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너희들도 삶이 어려울 터인데 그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믿음이 자라서 드리는 예물, 이것이 바로 풍성한 열매라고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진짜 사도 같지 않습니까? 내가 궁핍하다고 돈 가져오시오 그렇게 말하는 목사와 장로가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도는 자기에게 오지 않아도 성도들의 삶이 정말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살아갈 때 더 기뻐하는 것이 바로 진정한 사도가 아니겠습니까? 자신의 필요보다도 성도들의 유익, 그것도 영적인 유익, 성도들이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삶, 이걸 사는 것이 사도 바울은 자신의 유익이고 자신이 가지고 있는 관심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사도 바울은 사람들의 후원에 매이지 아니하였어요. 그는 이렇게 20절에 말씀하잖아요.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너희들의 빈 그 주머니를 하나님께서. 그런데 여기에 바울은 이렇게 표현했어요. 나의 하나님이 그 풍성한 가운데 너희 모든 쓸 것을. 저는 이 나의 하나님이라는 말이 너무 좋아요. 바울은 이미 이런 거 다 경험했어요. 나의 하나님이 내 삶에 궁핍할 때 어떻게 내게 공급해 주셨는지 바울은 이미 자유하고 있어요. 그래서 바울은 나의 그 하나님이 너희에게도 동일하게 채워주실 것이다. 이 얼마나 아름다운 자유입니까, 여러분? 여러분, 후원은 받지만 거기에 매이지 않고 감사는 하지만 자유하고 그리고 그들을 데려 축복하고 있습니다. 진정한 자유함은 나의 하나님의 공급자이심을 믿고 살아갈 때에 후원을 받고 도움을 받지만 그것에 매이지 않는 데서 자유함이 있습니다. 우리 사역자들이든지 또 누구든지 간에 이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의지할 때 우리도 자족하며 살게 됩니다. 공급을 의지하는 사람들에게는 결핍은 있으나 두려움은 없습니다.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도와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자족이라는 말은 하나님이 주신 것을 즐거워하고 하나님의 공급을 기대하고 또 결핍의 때는 인내하면서 굶주리는 것도 하나님의 공급하심으로 믿고 살아가는 것이 바로 자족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공급을 의지하면서 자족하시고 동시에 우리 모두가 다 이렇게 서로 형제자매 사랑을 나누면서 하나님 의지하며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만나는 QT 시청자 여러분의 기도 제목을 나누는 시간입니다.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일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마음을 함께 모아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기도 제목입니다. 저희 가정은 넉넉치 못한 형편이지만 음악에 재능 있는 아들을 위해 3년 전 독일로 유학을 보냈습니다. 곧 졸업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이제 뒷바라지할 날도 얼마 안 남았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지난주에 갑자기 독일에서 대학원까지 다니고 싶다는 아들의 연락을 받았습니다. 당연히 자식이 원하는 대로 해주고 싶지만 앞으로 몇 년 더 유학비를 마련해야 한다는 생각을 하니 저희 부부의 눈앞이 캄캄해지네요. 일단 선택을 잠시 미뤄두고 하나님의 뜻을 구해보려고 합니다. 저희 가정을 위해서 기도 부탁드립니다. 정말 안타까운 사정이죠. 부모로서 당연히 자녀를 돕고 싶잖아요. 또 자녀의 꿈을 이루어주는 것이 마치 부모의 책임처럼 여겨지는 것이 부모들의 마음인 것 같습니다. 저는 이렇게 좀 기도 제목을 드리고 싶어요. 이 부모님에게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하시면 어떨까요? 하나님의 은사를 주셨으니까 하나님이 책임져 주십시오.
혹시 이 기도 같을까요? 은사는 우리가 갖고 싶다고 해서 갖는 게 또 아니고 하나님이 주셨기 때문에 얻게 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이 부모님이 지금까지 수고하고 애쓴 것만 해도 너무 힘에 지나도록 하신 것 같은데 이제 자식에게 이렇게 또 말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형편을 잘 나누시고요. 자녀와 함께 얘야, 하나님이 너에게 은사 주셨으니까 이제 나는 너를 너의 하나님에게 맡긴다. 내가 여기까지 한 것도 참 최선을 다한 거다 라고 부모님 말씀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이도 자기 믿음으로 자기 인생을 만들어 갈 때 그 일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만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좀 무거운 말씀이지만 그래도 부모님도 자신의 인생을 살아가시고 자녀가 희망이 아니고 두 부부가 남은 생애를 정말 복되게 살아가는 그런 가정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우리 이 가정을 놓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십시다. 아버지 하나님, 유학 생활을 연장하고픈 자녀의 꿈을 꺾을 수 없어서 기도하는 이 부부를 향하여 수고했다. 지금까지도 잘 참았다. 칭찬해 주시옵소서. 유학을 떠난 자녀가 자신의 믿음으로 설 수 있도록 삶의 곤고함도 경험하게 하시고 또 자신의 공급자 되시는 주님을 의지하도록 믿음으로 도전하게 하여 주시옵시며 은사를 주시고 인생을 이끌어 주시는 주님께 부탁하는 믿음의 부모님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